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좀 멀리 낚시를 왔습니다. 가을과 초겨울에 멋진 대어가 나오는 부사호로 가고 있는데, 워낙 오랜만에 찾은 곳이라 조항 정보도 전혀 없이 들이대는 낚시를 하러 가는데요. 터에 도착하면 날이 밝아서 낚시 장비 설치하고 바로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사호 본류권과 연결되는 가지수로인데요. 폭은 십 미터 정도 되고 길이는 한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아담한 수로입니다. 물색도 아주 좋고요. 무엇보다 더 좋은 것은 인공적인 불빛 하나 없고, 어, 차량 소음도 없는 아주 좋은, 음, 수로입니다. 아, 저는 여기서 낚시를 처음 해보는데요. 조우의 추천으로 찾아왔는데 수심은 전체적으로 일 미터, 건너편 턱 위에 올리면은 칠십 전 이 정도 수심입니다. 여기서 낚시했던 조우는 추수하는 이 시기에 삼십칠, 팔 센티미터 되는 붕어도 봤다고 그러는데요. 마침 이곳에서 만난 구독자님이 이 터에 대한 정보를 주시는데, 예, 정보가 일치하네요. 오늘 기대하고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I feel nauseous, believe me. Never had a lot of shit come easy. Had to work hard, struggle just to be me. Had to rise up just so they could see me. Did what I had to do just to feed me, and what was left over I put towards my dreaming. But the only thing in life that has meaning are the things you gotta work for, believe me. Take into your hands a plan, your own hands can land your own brand. And damn, I feel like no one takes accountability. They want the credibility, convincingly unwilling to put in the f***ing hours it takes to get some power. Don't be f***ing sour, take a cold shower, scream until you're louder, work until you're prouder, and f*** all the doubters, they're just your downers. I swear to God they all let me down. I always fought just to wear the crown. I'm f***ed off at these f***ing clowns who were all taught they deserve an ounce. It's only worth it if you work for it. It's only worth it if you work for it.
우와, 좋아. 첫 수에 멋진 붕어 하나 나왔습니다. 어우, 아주 최고 좋네요. 가져가는 입질이었는데 딱 월척이네. 야, 멋있는 붕어 한 수 있습니다. 첫 수에 턱걸이 월척 하나 나왔습니다. 이쁘네요, 붕어. 기분 좋게 출발합니다. 어이씨, 나오네요. 어, 아주 <laughs> 찌도 아주 기가 막히게 올리고, 아, 참 붕어 이쁘네. 야, 참 좋네요. 혼자 출조하면 데펴가지고 이렇게 먹고 낚시합니다. <laughs> 붕어 또 나왔습니다. <laughs> 이번에는 아홉 치. 이번에는 아홉 치 정도 되네요. 또 한 수 나왔습니다.
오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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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샤. 오케이. 오. 우와.
오, 형님 씨알 되는 것 같은데?
잉어야.
잉어야?
어.
에이씨. 할래? 녹았어.
우와. 어이, 제대로. 어이, 아주 잉어 씨알이 엄청 크네. <laughs> 알려주겠습니다. 오늘은 바람이 없고 어, 대편성도 어, 짧은 데 위주로 했기 때문에 에, 바코 인공지능 케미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많은 찌올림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귀뚜라미 소리가 가을 분위기를 더 정감 있게 하는데요. 아, 인공적인 불빛 하나 없는 곳에서 조용히 사색하는 시간도 괜찮습니다. 아이, 또 발갱이네. <laughs> 씨알이 아주 작은 어, 발갱이가 나왔습니다. 수로라 그런지 발갱이가 많네요.
어디든 수로가 밤낚시가 안 되기는 하지만 입을 딱 닫은 지 한 두어 시간 됐습니다. 아, 두 자짜리 잉어 하나 나오고 조용하네요. 조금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렇지! 어이구, 나왔다. 아이고, 이거 뭐가 나오냐 이거? 배스. 깊어가는 음, 가을과 잘 어울리는 수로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오전에 조금 입질이 있을 거라 기대를 했는데 입질 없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 음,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 충남 보령 부사호와 연결된 음, 가지수로에서 어젯밤 낚시를 해봤는데요. 낮 시간에 첫수의 월척, 그리고 아홉치, 그 뒤에 월척, 이렇게 붕어 세 마리 잡고 아주 좋은 분위기 속에서 낚시를 시작했는데, 오후에 바람이 조금 불었고 저녁에는 계속 발갱이 뭐 육십 센티미터 되는 잉어까지 발갱이 파상공세에 붕어는 못 봤는데 한두 시간 더 해보고 이제 바람이 터지면 어차피 입질이 없으니까 그때 정리하는 거로 하고 더 집중해 보겠습니다. 어제 낚은 붕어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원하는 붕어보다 잉어가 더 많아서 어제 좀 낚시가 재미없었습니다.
아이고, 또 붕어 한 마리는 <laughs> 정렬하다 도망갔네요. 아, 월척 붕어 보냅니다. 이것도 월척 붕어. 발갱이. 손님 고기로 아주 진한 손맛을 주는데요. 아이고야, 잘 가라. 하루 낚시를 정리하고 이제 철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